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4절에서 10절입니다. 14장 4절에서 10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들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아멘. 할렐루야. 제가 가끔 기도 가운데 되새김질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 구약에 드렸던 제물들, 그러니까 소나 양 뭐 이런 것들은 다 되새김질하는 동물들인 거 아시죠? 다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늘 되새김질하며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말씀이 아니면 정말 믿음으로 온전히 서 있기가 너무 어렵고 힘듭니다. 제가 어제도 이제 친한 부목사님들 두 분을 만났는데, 한 분은 안 친한 거고 한 분은 친한 거고, 이제 새롭게 만났는데, 그러면서 느낀 건, 담임 목사들하고 교제하는 것보다 부목사님들하고 교제를 해야 좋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들지 않아가지고 어떤 그 본인들이 꿈꾸는 담임 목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저도 그런 꿈을 꾸면서 담임 목사의 자리에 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담임 목사님들 만나면 그 현실적인 담임 목사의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그럼 또 그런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우리 부목사님들은 그 희망적인 이야기, 꿈, 좋은 이야기, 그러니까 좋은 목회자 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리고 본인들이 가고 싶어하는 그 목회자의 방향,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또 한번 다짐을 하는, 또 새롭게 제 마음을 다시금 새롭게 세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 물들지 말고 병들지 말고 나이가 들고 시간이 흘러도 처음 주님 만났던 그 마음을 좀 잘 찾으셔서 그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서 익숙하고 너무 잘 알지만 그래서 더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나오지 못하는 그런 자가 되지 말고 늘 처음 그 마음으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너무 많이 알아도 문제고 그러니까 모르는 게 약이고, 그렇네요. 어쨌든 그런 믿음으로 이 교회가 세워졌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아직 좋은 목사님들이 많다는 거 잊지 마시고, 목사들에 대한 어떤 그런 좋지 않은 시선들은 다 내려놓으시고 그것도 하나님께 맡기시고, 그래도 여전히 목자로, 하나님 부르신 목사로 살아가는 목사님들 너무 많아요. 저는 이게 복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래도 이렇게 갖춰져 있는 교회 담임 목사를 부임해서 생활적인 부분은 너무 편하게 그렇게 지내고 있지만 이게 제게 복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근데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목회하시는 담임 목사님들 많아요. 되려 부교역자들만도 못한 그냥 어떻게 살까 싶을 정도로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목회하시는, 정말 그냥 주님만 보고 목회하는 목사님들 너무 많아요. 이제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이 그래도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이 교회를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게 좀 진실하게 세워져 가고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구원을 말하고 구원을 부르짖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다 되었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 날아갈 때까지 안 돼요. 예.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얼마 안 남아요. 벌써 2월이 다 갔잖아요. 그죠? 1년 바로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두 달이 됐는데 20년도 금방 가죠. 뭐. 그때까지도 이 마음으로 변치 않기를 늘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렇게 온전한 믿음으로 서서 살면서 주님 앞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이제 지난번 읽은 본 말씀과 조금 다른 부분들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지만 악감정을 품게 만들고 핍박을 받게 만들었지만 제자들이 그때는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복음을 전했는데 또 이제 사건이 일어나죠. 율법을 쫓는 자들과 복음을 쫓는 자들. 그러니까 4절에 보면 그 시내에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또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그러니까 패가 갈렸어요. 율법을 쫓는 자들. 유대인을 쫓는다는 건 율법을 쫓는다는, 율법의 행위를 쫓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두 사도를 쫓는다는 얘기는 복음을 쫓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그 복음을 쫓는 사람들로 이렇게 나누어지더라는 거죠. 교회도 이렇게 나눠져요. 그러면 안 돼요. 반드시 믿음으로 해요. 예수 믿음으로입니다. 교회는 예수 믿음으로 해요. 누구도 율법을 말할 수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온전해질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 율법의 잣대를 대고 누구를 바라보지 마십시오. 교회에서. 그렇게 율법의 잣대로 누구를 바라보는, 누구를 지적하는 그 사람도 율법으로는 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결국 자기도 죄인인 것이에요. 자기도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 되는 겁니다. 율법으로 누군가를 지적하면 그 지적한 그 사람이 율법으로 온전하냐 말이에요. 아니죠. 교회는 사랑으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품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해 주셨어요. 여러분들 그걸 꼭 잊지 마십시오. 교회는 율법으로 가면 망합니다. 율법으로는 자기를 봐야 된다고 늘 말씀드렸어요. 나만 보면 돼요. 나만. 나만 보면 내가 주님 앞에 얼마나 죽을 마땅한 죄인인지, 내가 정말 구원받을 수 없는 자인지를 알게 되는 게 율법이에요. 그러면 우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누굴 지적질할 자가 돼요? 안 돼요. 그냥 와서 울어도 시원치 않아요. 정말 날마다 와서 울어도 못하는 거예요. 오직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거죠. 이게 복음입니다. 근데 복음을 쫓지 않는 자들이 있었죠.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그러니까 복음을 쫓지 않는 자들, 율법을 쫓는 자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 달려들더니, 이 율법을 쫓는 자들, 율법으로 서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돌을 던지고 돌로 치는 자들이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도 율법으로 서 있으면 성도들을 다 쳐요.
그렇게 하면 되냐고 그러고, 주일을 빼먹으면 되냐고 그러고, 다 율법이에요. 주일을 빼먹으면 지옥 갑니까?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주일을 아무리 여기서 지켜도 그 마음에 예수 없으면 천국 절대 못 갑니다. 주일을 한 번도 안 평생 한 번도 안 빼먹어도 그 마음에 예수 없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주일에 나오면 뭐예요? 그냥 마음이 아주 그냥 강팍하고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어서 싸우려고 하고 다투려고 하고 심지어 싸우고 다투고 손가락질하고 그러면서 주일을 평생을 지키면 뭐합니까? 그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없는데. 그렇다고 주일을 지키지 말란 얘기는 또 아니죠. <laughs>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예배하게 하고 우리로 기도하게 하고 우리로 찬양하게 하는 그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그것이 참 예배자가 되고 참 주일을 지키는 것이 되고 참 예배를 드리는 것이 되고 참 기도가 되는 것이지, 내 마음으로 먹어서 내 생각으로 해서 주일은 꼭 지켜야 돼 이 생각으로 나오는 건 그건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잊지 마십시오. 교회에서 이러면 돼 저러면 돼 그런 사람은 반드시 죽어요. 그 사람이 죽어요. 그 속이 좋아요? 남 지적하는 사람 속이 행복하고 기쁘고 천국이요 거기가? 아니죠. 남 지적하는 사람 중에 그 마음이 기쁜 사람은 없습니다. 스스로가 스스로를 알아요. 그러나 여러분들 반드시 복음을 쫓는 자가 돼야 됩니다. 핍박하고 돌로 던지고 죽이자고 덤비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건 복음에 반대되는 사람들이 하는 행동입니다. 그렇게 돌로 치려고 하니까 그들이 또 어떻게 해요? 어쩔 수 없이 떠나게 됩니다. 그 근처에 있는 지역들로 옮겨 다니게 되어져요. 그리고 루스드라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곳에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 한 사람이 앉아 있다. 앉은뱅이라고 생각이 들죠. 왜 이렇게 표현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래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지라 이랬어요. 사실 예수님이 만났던 그 또 베드로가 만났던 그런 앉은뱅이 같은 그 존재를 바울이 만나게 되고, 근데 바울이 주목하여서 그 사람을 보게 되는데 보니 어떻게 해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이미 그에게 어떻게 있다, 있는 것을 봤다 그랬습니다. 저도 이런 걸 봤으면 좋겠어요. 딱 보면 <laughs> 왜 그런 능력을 안 주시나 몰라. <laughs> 딱 보면 압니다. 이랬으면 좋겠는데.
그럼 데려다가 그냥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없다고 <laughs> 그러면서 호통을 칠 텐데 저는 안 보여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어쨌든 그 앉은뱅이를 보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연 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라는 게 뭔지 뭐 이렇게 자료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 복음을 들으면 믿음이 생기는 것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 사람은 복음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잘 모르겠고 그냥 앉은뱅이고 그 보니 그러니까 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 안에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어쨌든 잘못 해석하면 안 돼요. 그런데 어쨌든 사도 바울의 눈에 그렇게 보여진 것이고, 그래서 이제 뭐 삭개오 같은 경우도 예수님께서 이미 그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음을 봤죠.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거하겠다라고 얘기하셨죠. 주님이니까 가능한데 바울이 그만큼 성령의 충만함을 얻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에게 큰 소리로 일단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단순한 이적을 넘어서서 영적인 그런 뜻이 담겨져 있죠. 분명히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도 믿음이 없으면 그냥 주저앉아 있는 앉은뱅이와 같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뭐예요? 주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게 봉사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봉사는 주의 일이 아니에요. 엄밀히 따지면 주의 일, 하나님의 일은 복음의 일이지, 교회 뭐 가꾸고 교회 닦고 이건 그냥 하나님이 이거 쓰세요? 교회를 쓰셔? 하나님 여기서 먹고 주무시고 하셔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공간이에요. 그렇잖아요. 그죠? 이게 무슨 그런 이상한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막 성전을 건축한다 이렇게 얘기해. 하나님이 머무실 곳을 건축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성도들을 이렇게 미혹하는 그런 죄를 범하면 안 돼요. 이건 우리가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소도 하고 우리가 풀도 뽑고 우리가 관리하는 거예요. 뭐 설거지하고 밥하는 거, 하나님이 와서 밥 먹어요? 자기들이 밥 먹고 자기가 설거지하면서 그걸 왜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한다고 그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물론 봉사가 귀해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이 있다고요. 그 생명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찬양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 외의 것들은 물론 교회를 위해 봉사하는 것, 우리를 위해 헌신하시는 거예요. 우리 예를 들어서 누군가 밥을 하면 그 성도들을 위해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거죠. 밥하고 하늘에 무슨 복이 쌓이길 바라지 마십시오. 이러면 또 아무도 안 할라나? 교회 성전에 풀 뽑았다고 하늘에 복이 쌓이길 바라지 마십시오. 또 헌금을 했다고 하나님 나라에 복이 쌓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돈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음에 있는 믿음을 원하시는 거죠. 그것으로 상금을 쌓아야 됩니다. 상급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교회가 십일조를 많이 하면 하늘에 상급이 많이 쌓일 것으로 생각하고, 교회 와서 빗자루질 한 번이라도 더 하면은 하늘에 상급이 쌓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그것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사람이 기뻐하지. 교회가 깨끗하면 하나님이 야, 내 교회가 깨끗하구나 이렇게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들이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순전하고 순결한 하나님 앞에 자녀가 되는 것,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지. 내가 쓸 거 내가 청소해놓고 하나님한테 복 달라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런 개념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예전에 구약의 성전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는 것을 이제 성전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에요. 지금의 성전은 이 교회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성전이에요. 주님이 여러분들 안에 거하는 거죠. 그래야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린 자꾸 딴 소리를, 딴 생각을, 잘못된 것들이 너무 많죠. 어쨌든 앉은뱅이 돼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반드시 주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일어서고 걷고 뛰고 그러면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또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죠. 자기가 일어났잖아요. 여러분도 예수님으로 일어나시잖아요. 삶 가운데서. 그럼 그걸 나타내고 그걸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귀하여. 봉사가 귀한 겁니다. 아니 누가 청소 안 하면 이 교회가 얼마나 지저분해지겠고, 누가 밥 안 하면 우리가 밥을 어떻게 먹고, 누가 뭘 하지 않으면 이 교회가 얼마나 지저분해지겠어요. 그러나 그거는 우리가 지금 여기 사용하는 공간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우리의 심령으로 하는 겁니다.
반드시 분별하시고 구별하셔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바라시는 뜻을 세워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바라고, 오늘 하루도 복음을 쫓는 자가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복음 편에 서서 정말 살리는 일을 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어지고, 또 여러분들 스스로도 살아야 합니다. 복음 편에 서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살아요. 그리고 또 살리는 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